안녕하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
복부인 방송 짝. 여보도 비니 짝.
비니. 어, 비니 씌워진다.
짝.
아.
뒤에서 비니가 지켜보고 있다. 뒤에서 비니가 지켜보고 있다.
뒤에? 어디?
<laughs> 뒤에서 비니가 지켜보고 있다.
어, 어머, 뒤에 비니 있다. 아빠 무서워. 어, 귀신 같아.
가자. 엄마한테 가자. 엄마한테 가자. 엄마한테 가자. 아빠야, 아빠야, 아빠야. 이게 홈플에서 산 거야?
어, 이게 제일 낫더라.
오늘 급하게 어, 홈플에서 어, 부대찌개 사가지고 어.
여기 부어, 이거 자, 부어. 도와줘.
이제 뭐 도와주는 게 뭐 질났나?
자, 이거 잘라서 부어.
와 이라노? 이 쉬운 걸 지가 하는 것도 아니고.
어, 여기 놔서 거기를. 자, 이거 조심해, 이거 쏟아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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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드세요.
안녕하세요. 흔히 뭐 나가 있거라. 오뎅이 맛있어 보이네.
이제 먹어봐, 자. 여기 있네, 젓가락. 깨끗해, 그만 소독했어. 왜 이래, 정말. 군대도 안 나거든. 군대도 대충 먹어놓고. 햄 넣어줘, 햄 빨리. 햄 넣어줘.
오늘 간 맞아?
음, 맛있다.
우리 라면 몇 개가?
좀 이따 넣어야지.
응. 김치 더 추가할까?
됐다.
저 이제 숟가락 줄게.
해라.
알았어, 줄게 숟가락. 어, 그만 먹어.
니 뭐 하는 거 있다고 자꾸 나한테 뭐 해라 샀나?
맛있다, 그지?
응.
오늘. 음, 잘 됐다.
보람이 어서 와.
엄청 맛있다. 오늘.
헤이! 야, 왜 그걸 넣냐?
뭐? 뭐?
크래미.
크림이 없는 까지다. 넣어버렸어.
음, 음, 맛있다.
어. 어울려.
응.
이거, 이거 부대찌개 안에 떡인데 이거 물에 다 씻어서 넣을까, 여러분?
뭐?
부대찌개 안에 떡.
어이, 넣어라.
이거 넣을까?
마트, 우리 마트 안 가? 우리 마트 온라인으로 하지.
요새 누가 마트 가요? 정보지? 온라인? 이제 다 온라인 한다던데.
대구도 비었어?
어, 이거 너무 맛있다, 여러분.
예전 거 보니까 뚜껑도 하나 안 열어주시던데. 옛날에는 상남자 아이가. 지금은 죽을탱이 영감탱이고. 응.
먹을까, 아빠. 이렇게. 음.
그래, 만두 먹어라. 음.
꺼주세요, 여보.
아직 멀었다. 제빵 필기? 그래.
익었어요.
제빵 필기면은 그럼 네가 노타쿠? <coughs>
이거 해볼까요?
음, 맛있네.
크림이랑, 아.
주야 씨 어서 와.
아이고야.
음, 맛있어. 불 꺼.
응. 응, 응, 꺼.
엄살, 엄살은?
음. 음, 음, 맛있다.
음, 맛있네. 맛있다.
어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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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깨는 어디 갔지?
어, 어묵도 맛있네.
음. 아우, 더워.
부대찌개 <laughs> 오늘 급하게 샀어요. 홈플에서. 예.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. 와.
자, 비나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기가 막히네.
아, 더워. 더워. 나만 덥나 여보?
맛있다!
여보 나만 더워요?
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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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
여보 추운 거 아니지? 선북이? 선북이 추워? 추워? 선북이 안 춥지?
음. 라면사리 한번 먹어볼까? 라면사리 맛있는 거 먹어봐야지. 라면사리.
어, 어, 뜨거.
음. 와, 라면사리.
이거 밀, 밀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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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
미가인, 미가인.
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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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
홈플러스 미가인 부대찌개. 근데 칼칼, 이 맛이 맛있고 칼칼한 맛은 맛없어요. 이 맛이 짱이야.
음. 김에 싸가지고 한번 먹어볼까?
음, 달콤해, 오뎅.
김에 싸가지고 오뎅하고
음, 맛있어.
요래 딱 얹어가 간장 하나 얹어가 요래 한번 먹어볼까?
음, 먹방이 최고. 음,
와,
음.
와, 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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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 음, 김에 싸먹어도 맛있네. 뽕뽀 좋아.
이슬이님 어서 와요.
스톤 베이비 어서와.
보라 그래, 딸기 숨어서 먹었대. <laughs> 내가 신랑이 먹을까봐 옛날에.
입 닫고 밥 먹자 어서와. 쫑이 어서와. 어, 이슬이 어서와라.
어, 맛있어.
뭐
이따가 잘 먹을게, 뽕뿌야.
톡했는데 와 설레발이고.
상태 좋아.
야, 내 톡한 거 못 봤나? 와, 이 섭섭하나?
상태 좋아. 새송이 왔어, 새송이.
어?
샤인머스켓 왔길래 내가 어? 어 뽕뿌야 샤인머스켓 왔다. 오빠가 한 송이 뜯어가지고 벌써 호로록 했어. 요래가지고 사진 한방 탁 찍고, 샤인머스켓 탁 한방 찍고, 입에 물고 한방 톡 찍고 사진까지 보냈는데 이씨.
엄마 먹어. 이제 안 돼. 이제 안 돼.
안 보나 그거부터.
빨리 먹어.
지루님 오늘 바빴어요 자느라.
아.
아, 니는 자는 게 바쁘나. 그래.
미니는 자꾸라지잖아.
그게 아니고 아침까지 안 잔다. 영화 본다고.
아.
응? 우리 똥남편이 고생이 많다. 어? 저 부엉이 저 데리고 산다고. 우리 똥남편이 고생이 많다. 이?
여보도 미인이면 다, 다 좋잖아.
저 올빼미족 저 데리고 산다고. 음, 성일업 누나 어서와. <coughs> 토라도 어서와.
음.
와, 맛있다. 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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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맛있다! 오늘부터 미는 거야. 재밌지?
음. 아, 너무 딱 꿀맛이야.
크림이 맛있네.
응.
와, 크림이, 와.
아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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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하지 마!
맛있다!
음.
크림이 맛있다고.
뜨거워.
와.
안 도는데?
뱅글이? 아니, 뱅글이 돌아도 화면 나오잖아.
버거 맛있겠다.
그래.
버거 뭔지, 알- 뭔지 알지? 여보?
뭐라노?
버거 뭔지 알아? 버거.
중국?
소고기? 어, 뭔지 알아? 이거 뭐?
음.
뭔데?
중국식 샤브샤브.
어, 어.
고기하고 이렇게
옛날 아가씨가 먹었구나.
고기하고 소고기, 돼지고기 뭐.
그러니까 데리고 갔구나. 옛날 아가씨.
버거 나온 지 얼마 됐나? 얼마 안 됐는데.
어, 오래됐다.
오래됐나?
응.
나 잘 모르겠는디.
음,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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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맛있네.
음.
뱅글이 신경 쓰지 마. 화면 나오기 때문에. 아.
아,
정 걸리면은 나갔다 들어와.
밥이 꿀이야. 어떡해.
음. 그 뱅글이 없다 생각해. 화면 나오잖아. 그래. 신경 쓰지 마라. 나는 이거 뱅글이 거슬린다. 나갔다 들어와. 음.
음,
와. 오늘 부대찌개. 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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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정말.
음, 맛있네.
음.
와.
아, 진짜 맛있어.
음.
와. 와.
오늘 잘했다.
응.
몇 개, 소소하게 몇 개 안 했는데.
어.
맛있네.
먹어.
음, 어묵도 맛있네.
응. 음.
음, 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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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얼마? 얼마?
오늘부터 밀고 있는 건데? 계속 보면 재밌어. 정신없어?
응. 밀지 말라.
오늘, 아니, 오늘 요리도 안 했는데 왜 이래?
원래, 원래 그래.
반대.
밥 먹으면 더워.
그래. 밥만 먹어도 더워?
응.
별종이네.
응.
어, 어우, 진미채도 맛있다.
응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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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응, 오늘 다 맛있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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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꿀이 개꿀.
맛있다, 이거 별로가.
응, 먹어봐.
오늘부터 밀, 밀라고 하나 개발했는데. 에레이씨, 별로가.
음. 맛있어. 음.
리액션은 과해야지. 응. 우리 마누라는 맛있다, 맛있다 해줘야 좋아한다. 어. 대자보 날라올 때 맛있다 해주면 안 날라온다. 어, 여보.
음.
아, 오늘 찌개 지기네. 아, 지긴다.
아.
아, 얼반 지기삐네. 음.
음, 크림이 또 있다, 여보.
아하.
크림이 먹어. 응.
아하.
엄마랑 먹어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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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아, 맛있네. 오늘 소소하게 막 몇 개 없는데도 맛있네. 음. 크림이 맛있다. 음. 크림이 다음에 이렇게 좀 볶아줘, 오뎅이랑.
그래. 어, 그래.
괜찮네.
응.
음. 반짝반짝 큰 별 어서와. 바나나 좋아.
음. 음.
음, 맛있다.
아, 어묵 아쉬워. 더 할걸. 어묵 대박이다.
음, 딱 좋아. 아하.
아이고, 왜 그러세요?
아, 어우, 죽이네.
아니, 우리 육개장 먹었는데 나가서 <laughs> 두 시에. 근데도 배고파네요.
음,
왜냐면 육개장 조금 먹었어요. 좀 맛이 없더라.
맛있다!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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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부대찌개 맛있다. 음.
맴매. 맴매.
어묵 몇 개 없네?
그니까
다 먹었네? 아,
많이 할걸.
음, 그래, 잘했다.
맨날 남기고 버려서 그래. 어.
딱 먹을 만큼만 해.
어. 다 먹어요. 다 먹어.
음, 바나나 오늘 안 먹었어. 어. 오늘 외식하면서 육개장 먹었어. 국국 하지 마라, 성대가.
어? 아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.